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말레이시아가 운용 중인 K200 장갑차 성능 개선을 위해 현지 회사와 MRO를 맺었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는 1990년대경 K200 장갑차 111대를 도입해 운용 중에 있습니다. 현재 약 30년간 운용 중이었던 K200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를 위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말레이시아 현지 회사와 협력을 한 것입니다. 이 업그레이드 절차의 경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말레이시아의 찐다나 오토와 각각 프로토타입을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프로토타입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한 후 차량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RCWS를 탑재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과거 말레이시아가 도입했던 K200 장갑차에는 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는 현대 장갑차들이 대부분 탑재하고 있는 원격 제어 무기 시스템으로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K200에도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만약 RCWS가 탑재된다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수출한 방산품 중 최초로 탑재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다음으로 장착될 것은 power pack입니다. 이는 과거 말레이시아의 K200 장갑차의 일부 수량에 대해 마력을 업그레이드시키고 자동 변속기까지 탑재시켰던 사업을 모든 차량으로 확대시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K9 자주포의 power pack을 국산화한 상태입니다. 이를 변형한 power pack을 K200 장갑차에도 탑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체의 방탄 능력을 더욱 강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말레이시아가 도입한 K200 장갑차는 현대전의 대전차 무기에 대해 방어력이 상당히 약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운용하는 K200의 대전차 무기 방어를 위한 장갑이 연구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되고 있는 장갑의 완성품이 나오게 된다면 이 제품을 말레이시아에 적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자광학 통신 장비를 최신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사업 규모와 총액, 그리고 기간은 정해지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계약은 단순하게 K200 장갑차를 업그레이드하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말레이시아의 장갑차 MRO 사업을 위한 지역 허브를 만들어 방산 협력을 지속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93년 K200을 111대 수출한 이력이 있으며 2006년도에는 약 140억 원의 K200 장갑차 성능 개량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이 성능 개량의 경우 111대 중 22대로 엔진 마력이 280에서 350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완전 자동 변속기로 교체까지 진행했습니다. 이 개량 사업을 진행하고 난 후 말레이시아는 상당히 만족을 표했습니다. 그래서 개량형 모델을 인수한 후에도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출해 왔습니다. 2024년 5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방산전시회에서 말레이시아의 국방장관과 대한민국의 방위사업청장이 만나 협력을 다지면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말레이시아는 K200을 구매해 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F-50을 18대 운용하기 위한 계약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말레이시아와의 방산 협력이 강화되고 수출도 많아져 대한민국 국방기술의 신뢰도를 얻고 다양한 무기들이 수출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이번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